1300개 장기요양기관이 선택한 기관, 신뢰할 수 있는 기관, 창업 경영지원 1등 기업 굿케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회 서천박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궁금해하시는 물리치료사 제2의 인생, 나도 창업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일전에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간호사 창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더니 물리치료사 창업도 분석해달라고 댓글이 달렸거든요. 예. 이렇게 댓글을 달리면 제가 예전 것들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물리치료사 선생님들 대신에 물리치료사가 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물리치료사는 근골격계 또는 신경계 손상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온열치료, 전기치료, 광선치료, 수치료, 도수치료, 기계 및 기구치료, 치료적인 마사지라든지 기능훈련, 신체 교정운동, 재활훈련과 이에 필요한 기기, 환자 교육, 약품의 사용 및 관리 등의 일을 합니다. 그런데 많이 쓰이는 말이 있죠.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말 중에 바로 뭐냐면 바로 바로 치료입니다. 실질적으로 물리치료사의 직무는 의사의 진단 및 처방에 따라서 여러 종류의 물리치료를 진행하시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 우리나라에서는 직접적으로 진단과 치료를 모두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하는 게 아니라 의사의 진단에 의해서만 물리치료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미국이나 싱가포르 등에서 DPT나 MPT 같은 자격증을 딴다면 진단과 치료를 병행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대학병원이나 준종합병원에서 나와서 개인병원을 차릴 수 있는 것과는 대비가 됩니다. 예, 실제로 우리나라와 외국의 물리치료사에 대한 대우 자체가 조금 인식도 그렇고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게다가 외국 같은 경우에는 개인 병원을 차리지 않더라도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수술하지 않아도 충분히 일상생활과 함께하는 물리치료를 많이 찾고 있고, 연차가 쌓일수록 연봉도 지속적으로 높아지는데 게다가 초봉도 높습니다. 초봉이 6만 7만 달러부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알아보니까 중위값 평균이 3,200만 원대 연봉이고 연차가 지나갈수록 대단하게 연봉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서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는 겁니다. 예, 하위로 따졌을 때 한 2,800만 원, 그 다음에 상위로 따졌을 때 3,900만 원 정도가 월급이더라고요. 물론 뭐 이거는 능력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 있긴 하는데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규모도 다르고 다 다르니까요. 예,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한계가 있어 보이니 고민이 굉장히 많죠. 당연히 이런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물리치료사 협회라든지 관련 단체 등에서 우리나라 의사 진단 없이 물리치료사의 전문성을 인정을 좀 해달라. 개인 병원이나 의사 진단 없이 자체 치료를 할 수 있는 센터를 만들 수 있게 해달라. 의사협회 이런 부분들을 계속 주장을 하지만 의사협회나 이런 쪽에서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력 있는 인재들은 해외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그 부분을 연계해주는 회사들도 많아요. 그래서 외국으로 나가는 사례들도 학생 때부터 나가려고 노력하시는 물리치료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이거는 의료인 해외 취업 연계 사이트가 많아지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고 미래에 밝은 길이 있다면 어떨까요? 물리치료사로서 전문가로서 충분한 보상을 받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면 좋은 인재들의 외국 유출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나아가서 현직에 있는 능력 있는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의 고민도 상당히 줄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런 의문이 생길 겁니다. 네가 생각할 필요 없다. 방법이 있다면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직접 찾았겠지. 왜 직접 못하겠어? 왜 그런 것들을 여기서 이렇게 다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예, 실제 찾아보니까 정말 이런 부분들을 미리 선배님들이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실행하신 분들 위주로 제가 실질적인 밝혀보니까 실질적인 이름을 밝힐게요. 주로 병원에서 나가서 창업하시는 물리치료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슬링 소도구를 통해서 근골격계나 신경계 환자 등을 대상으로 운동재활센터나 필라테스 센터, 방문운동센터 쪽으로 창업을 가닥을 잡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치료가 아닌 기능회복 재활훈련인데요. 치료의 영역으로 가게 되면 의료법상 문제가 될 수 있어서 물리치료의 영역으로, 그러니까 기능회복의 영역으로 선택을 한 것이죠. 살짝 살펴보면 위캔 방문운동센터 같은 경우에는 5년 이상 병원 경력이 있는 물리치료사가 오픈할 수 있더라고요. 위캔 방문운동센터입니다. 예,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내부를 좀 살펴보니까 전국에 있는 소아 그리고 성인의 운동 재활을 직접 방문해서 도와주는 방식으로 창업을 하셨더라고요. 이 운동 서비스는 개인 고객뿐만 아니라 현재 정부 지원 사업이라든지 시범 사업, 협회 등에서 지원하는 사업, 공공기관에서 지원하는 사업까지 병행을 하고 있어서 상당히 괜찮은 모델을 찾은 걸로 보여요. 예, 그리고 방문 물리치료 이 시범 사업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발전되면 좋겠죠. 또 두 번째 모델을 한번 살펴볼게요. 물리치료사가 창업한 헬스케어 물리치료 기구 브랜드인데요. 제조업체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트릭 같은 경우에는 10년간 물리치료사를 해온 대표님의 경력을 살려서 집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기를 런칭하고 스트레칭 밴드, 카이로프랙틱 쿠션, 근막 이완 도구 등을 계속 개발하고 있더라고요. 상당히 괜찮은 아이디어죠. 예, 본인의 이제 능력을 살렸고요. 이런 창업 사례는 또 있습니다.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는데 병원 주간보호센터나 요양원에 실제 사용되는 재활운동기구, 슬링운동기구를 만드는 업체인 마르페, 이지스텝, 위니즈 등도 물리치료사인 대표님들이 창업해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되게 잘 나가고 있죠. 네, 그래서 실제로 물리치료 선생님들이 창업을 해가지고 하는 사례 지금 두 번째까지 살펴봤어요. 한번 다른 사례도 한번 살펴볼까요? 세 번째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사례는 재활필라테스 전문센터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게 이름 이쪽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메디필라테스라는 곳입니다. 메디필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대표님이 20년간 환자를 치료하고 상담하고 얻은 노하우로 오픈한 재활필라테스 전문점이에요.
예, 필라테스는 여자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다. 남자 대표 직강, men's 필라테스 이렇게 시장을 선도하고 계시더라고요. 실제로 운동재활이나 이런 부분들을 필라테스하고 연계해서 굉장히 잘 만든 사례죠. 지금까지 살펴본 것들을 종합해보면 방문 재활운동, 재활운동기기 제조, 기능회복을 특화한 운동센터 등으로 창업의 종류를 설명해 볼 수 있겠는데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물리치료사 선생님들께 제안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네가 뭔데? 뭐 돼? <laughs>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 왜냐면 이걸 우리 저희 구독자님들도 보시지만 그렇지 않은 물리치료사 선생님들도 보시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굿케어는 국내 최초로 스마트 재활 주간보호센터를 설립한 이후에 1300분이 저희 본점에 견학을 하셨고요. 본점에서 물리치료 논문을 기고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실습생들도, 물리치료 실습생들도 굉장히 많이 배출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실질적으로 같이 연계해서 뭐 이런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성장하신 물리치료 기기, 그리고 재활운동 기기 대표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경험으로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괜찮겠죠? 그래서 물리치료사가 창업하는 또 다른 길, 장기요양 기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재가 노인복지시설장의 조건 중에 어떤 게 있냐면요. 물리치료사 선생님 중에서 1년 이상 근무한 사람이 시설장을 할 수 있다는 내용이 제가 복지센터에 있고요. 그리고 요양원도 그렇고 재가 노인복지센터도 그렇고 물리치료사로서 직원으로서, 그러니까 물리치료사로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이 기본 인력 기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해서 직접 일선에서 뛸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나중에 보시면 아시지만 이게 제2의 인생으로 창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중요한 점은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물리치료사로서 시설장으로서 일을 하지 않더라도 물리치료사로서의 경험과 강점을 가지고 대표자로서 경영에만 참여하시는 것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장기요양 기관은 그게 가능해요. 이때는 따로 직원으로서 상근근무를 하지 않아도 되고 직접 어르신들을 찾아다니면서 내 능력을 가지고 기능회복 무료 상담을 한다든지 마사지를 해준다든지 이런 부분으로 확장을 시킬 수 있어서 더 많은 어르신들을 모실 수 있어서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물리치료 선생님들이 만약에 여러 가지 장기요양 기관들이 있는데 요양원도 있고 주간보도 있고 방문요양도 있고 한데 어떤 걸 선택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주간보호센터를 우선적으로 말씀드리는 편인데요. 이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요양센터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한테 우리 요양보호 선생님들을 파견해 주는 거고요. 요양원 같은 경우는 어르신이 입소해가지고 살고 계시는 거죠. 주간보호는 내가 아침에 어르신을 모셔오고 모셔서 드리는 그런 방식의 부분인데, 특히 주간보호센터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의 핵심이다. 이 주간보호센터 주 타겟이 완전히 기능을 잃기 전에 어르신들로 괜찮아지고 싶어하는 아직 욕구가 살아있는, 그러니까 의지가 있는 보호자들과 어르신들이 상대적으로 요양원에 비해서 많은 시설이기 때문에 주간보호센터, 그 중에서 스마트 재활 특화 주간보호센터를 하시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말씀드리는 결론이 뭐냐, 물리치료사로서 도와줄 수 있는 것이 많기 때문이다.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와상 환자, 준와상 환자로 물론 물리치료 선생님께서 1대1로 도와드릴 부분들이 있겠지만 오히려 강하게 움직이면 다칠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뼈도 그렇고 관절도 굉장히 약하시기 때문에 잘못 건들면 더 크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게다가 방문요양센터 같은 경우에는 창업의 입장에서 봤을 때 물리치료사가 강점을 무조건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어르신의 마음을 사로잡는, 보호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기술, 공감하는 기술, 그다음에 휴먼 터치 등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물리치료사 말고도 경쟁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주야간보호센터를 추천하는데 다시 주간보호센터 창업으로 돌아오면요, 이 부분을 조금 더 깊이 파보면 이렇게 됩니다. 굿케어 주간보호센터 본점 어르신들이 운동하고 있는 모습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보시고 직접 대표님들이 어르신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날도 있겠지만 우리 직원들, 저기 지금 보시는 분이 요양보호 선생님입니다. 우리 직원들을 전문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본인의 역량을 활용해서 여러 운동 프로그램들, 재활운동 프로그램들을 개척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역량입니다. 예. 그래서 스마트 재활주간보호센터, 재활 특화주간보호센터를 하신다면 이런 역량들을 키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예, 역량만 키우는 게 아니고요. 밸런스도 되게 중요시 하셔야 돼요. 이 주간보호센터에서는요. 그러니까 재활 특화 주간보호센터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더 당부를 드리는 거예요. 저희 굿케어에서는 실제 그 어르신 밸런스라고 하는데 물리치료 선생님들과 많이 오픈을 해봤습니다. 오픈을 해보니까 이게 원래 해오던 게 운동재활이고 기능회복 훈련이다 보니까 운동재활에만 집중하시는 그런 물리치료 선생님들, 물리치료사 대표님들이 많은데요. 어르신들은 식사도 잘 하셔야 되고 운동도 잘 하셔야 되고 쉬기도 잘 쉬셔야 되고 기억력 향상 훈련도 하셔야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하셔야지 즐거워하시고 밸런스 있게 하셔야지 더 좋아지시고 즐거워하세요. 이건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잖아요. 여러분들이 운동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뭐 운동 재활 좋아한다 하더라도 운동 좋아하는 사람은 운동을 더 하고 싶고, 쉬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마사지를 더 받고 싶어하고, 운동 좋아하는 어르신은 운동을 더 하고 싶어하고, 쉬고 싶은 어르신은 더 쉬고 싶어 하신다. 그러니까 주간보호센터 창업을 하신다면, 아니 창업을 하신다면 고객의 욕구에 따라서 사업을 진행하셔야지 대표님의 능력이 이쪽이 뛰어나다, 물리치료가 뛰어나다고 해서 그것만 강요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따졌을 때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할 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창업에 대해서 한 4가지 정도 말씀드리고 장기요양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잊지 마셔야 될 점도 말씀을 드리고 개발해야 될 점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미래를 위해서 창업을 준비하신다면 물리치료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도 고객을 모시는 역량, 그리고 고객과 소통하는 역량, 고객과 고객에 공감하는 역량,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문적인 영역을 계속 개발해서 내가 10년 경력이다, 20년 경력이다 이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공감하는 능력, 상담하는 능력들도 같이 키워주시는 것이 추후의 미래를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능력이다라고 말씀드려요. 행정 능력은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행정 능력은 배우면 되고요. 그때 상황이 되면은 그때 실습하시면서 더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서 서로 공감하는 능력도 키우시고 창업에 대한 부분들도 고민을 해서 내가 어떤 분야로 오늘 이 영상에서 혹시 도움될 게 있으면 발췌를 하시고 뭐 찾아갈 분들이 있으면 찾아가셔가지고 정말 도움되는 정말 창업으로 나아갈 수 있는 뭐 추후에 더 발전되는 모습으로 제2의 인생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물리치료사가 아닌데 이렇게 설명드려서 혹시라도 다른 의견이 있다면 꼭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그 부분을 꼭 반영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그 구독, 좋아요도 한번 좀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저는 굿케어의 천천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